서른다섯 세라는 너무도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개그맨 겸 유튜브 크리에이터 성룡의 장례식 첫날, 그를 사랑했던 팬들과 동료들의 비통한 심정이 고스란히 드러난 현장이 생중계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예상치 못한 비보로 연예계와 팬들에게 큰 충격을 남긴 그의 죽음은 장례식장을 슬픔과 아쉬움으로 가득 채웠다. 경기도 안성시 도민 장례식장에 마련된 성룡의 빈소에는 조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으며 그를 기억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눈물을 흘렸다. 빈소 내부는 그의 유튜브 채널과 관련된 기념품들과 가족들이 준비한 화려한 꽃장식으로 꾸며져 있어 그의 생전 열정을 다시금 떠올리게 했다. 화면에 포착된 가족들과 지인들의 표정은 울음으로 가득했으며 성룡의 유머러스하면서도 진지했던 모습을 회상하며 오열하는 모습이 이어졌다. 한 동료는 그가 남긴 웃음의 가치는 이 자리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며 성룡의 삶을 기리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댓글창에는 당신의 웃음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가장 힘들 때 웃음을 준 성룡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같은 글들이 쏟아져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더욱 안타깝게 만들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유머와 진심이 담긴 콘텐츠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깊은 슬픔에 잠긴 분위기가 조성됐다. 경찰은 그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긴급히 부검을 진행했으며 발표된 결과는 자연사에 가까운 심혈관계 이상으로 인해 발생한 갑작스러운 심장마비 가능성을 제기했다. 그의 평소 건강 상태에 특별한 이상, 징후가 없었다는 점과 죽음 직전까지 바쁘게 활동을 이어가던 모습을 고려하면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한 건강 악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공식적인 부검 결과에도 불구하고 네티즌들은 그의 죽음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으며 여러 루머와 억측이 온라인을 통해 퍼지고 있다. 성룡은 연예계에서 뛰어난 재능과 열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김대범 소극장, 윤형빈 소극장 등 국내 대표 개그 극장에서 활약하며 단순한 유머를 넘어 따뜻한 감동과 공감을 선사한 그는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변신해 온라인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유튜브 콘텐츠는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특별한 매개체가 되었다. 특히 그가 팬들과 함께 소통하며 제작한 콘텐츠는 단순한 영상 그 이상으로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루며 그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연예계 내부의 어두운 현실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많은 동료들과 팬들이 그의 죽음을 계기로 연예인들이 겪는 정신적 스트레스와 신체적 압박에 대한 심각성을 강조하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다.
성룡과 함께 무대에 올랐던 동료들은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떠올리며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그중 한 동료는 그가 우리에게 준 웃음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무거운 책임감과 고통이 있었다고 말하며 그의 삶을 회고했다. 한편 성룡의 가족들은 그의 죽음을 둘러싼 지나친 억측과 잘못된 정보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들은 아직도 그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에서 유족들과 동료들이 평화롭게 그를 떠나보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며 대중에게 호소했다. 팬들은 그의 마지막 유산을 기리며 그의 웃음과 사랑을 기억하고자 했으며 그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랐다. 성룡의 빈소는 가족들과 지인들뿐 아니라 그를 사랑했던 팬들로 붐비며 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기 위해 끊임없이 찾아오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그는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유머와 따뜻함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 성룡이 남긴 유산은 단순히 웃음을 넘어 삶의 소중함과 사람들 간의 연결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메시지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동료와 팬들은 성룡은 웃음을 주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었을 것이라며 그의 유머와 사랑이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라고 눈물로 맹세했다. 성룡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그의 죽음을 애도하는 글이 폭발적으로 쏟아졌다. 당신의 유머는 제 삶의 위안이었습니다. 는 천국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전해 주세요라는 댓글은 많은 공감을 얻으며 사람들의 눈시울을 적셨다. 또 다른 팬은 어릴 때부터 그의 코미디를 보며 자랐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라며 깊은 슬픔을 표현했다. 특히 한 팬은 그의 유튜브 영상을 다시 보며 성룡님은 항상 밝게 웃으셨지만 그 웃음 뒤에 감춰진 고통이 있었다는 사실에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라는 말을 남기며 그를 그리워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유튜브 채널에 몰려와 그가 남긴 콘텐츠를 다시 보며 애도의 뜻을 전했다. 댓글창에는 성룡님 덕분에 많은 밤들을 웃으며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당신을 잊지 않을게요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의 영상을 공유하며 그의 유산을 이어가겠다는 팬들의 의지가 담긴 글들이 이어졌다. 그의 유머러스한 콘텐츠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메시지와 따뜻함으로 채워진 그의 작품은 팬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선 위로와 치유의 시간이 되었다고 많은 이들이 전했다. 그의 사망 소식은 국내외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다.
해외 팬들 또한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남긴 애도 메시지를 번역해 남기며 그를 기렸다. 한 해외 팬은 언어는 다르지만 당신의 웃음은 국경을 넘나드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없는 세상은 더 어두워질 것입니다라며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고 팬들과 대중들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남겼다. 많은 이들은 성룡이 남긴 콘텐츠를 통해 그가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며 그의 진심과 따뜻함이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의 코미디는 단순한 웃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삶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다고 회고하는 목소리도 많았다. 팬들 중 일부는 성룡의 마지막 활동과 그의 사망 원인을 고민하며 안타까움을 표했다. 그는 항상 다른 사람들을 웃게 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정작 본인의 고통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라는 팬의 글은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다. 다른 팬은 그가 남긴 마지막 영상에서 느껴지는 피로감이 이제야 이해됩니다. 성룡님은 너무나도 바쁘고 힘든 일정을 감당해왔습니다라며 그의 삶의 무게를 안타까워했다. 그의 동료들과 팬들은 하나같이 그의 죽음이 남긴 공백을 채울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에게 웃음과 용기를 준 사람이었고 그의 콘텐츠는 우리 일상의 일부였습니다라는 그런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잘 보여준다. 한편 성룡의 가족들은 지나친 억측과 루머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대중들에게 조용히 추모해 줄 것을 요청했다. 성룡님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의 죽음이 더 이상 논란의 중심이 되지 않고 평화롭게 기억되기를 바랍니다라는 가족들의 호소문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다. 성룡은 이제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웃음과 따뜻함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의 유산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삶의 의미와 사람들 간의 연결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귀중한 교훈으로 남을 것이다. 팬들과 동료들은 그의 이름을 기억하며 그의 콘텐츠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